날구지 그렇게 하고 싶어?
무슨 소리야?
치, 아니, 땅콩을 캤는데 왜 다시 심어?
어? 자기가 날구지 한다며. 이 땅콩, 땅콩을 다 땄어.
날구지 하잖아. 어, 어,
그런데 갑자기 비가 오니까 맛이 가나 봐. 이게 몇 개 달렸는데, 여기 몇 개 달려있잖아.
어, 어.
어, 근데 갑자기 또 심어보고 싶었어. 심심하니. 날구지. 땅콩 엄청 많이 수확했잖아요? 근데 이거를 이렇게 그래가지고 설이 올 때까지 놔둬보게. <laughs> 본래 약간 내가 좀 맛이 가죠.
날, 에, 비만 오면 나 마, 마탱이 가갖고 이상해져.
어? 누가 보면 진짜 한다 그러겠네. 비 안 와도 마탱이가 나는. 이거 몇 개만. 아우, 재미. 땅콩 캔 자리에다가 다시 이렇게 가로로. 비도 왔겠다. 아니, 얘가 순이 뽀득뽀득한 걸 봐봐요. 얼마나 땅콩이 잘 저기 했나. 좀 더 깊이 파야 되면 뿌리가 들어가 있어.
땅콩이 욕하겠습니다. 나 그렇게 어, 뽑아먹고 또 뽑아먹냐고. 참,
에? 땅콩이 고맙다고 그러죠. 다시 살려줘서.
아니지요.
보세요.
근데 나, 내 할 일 다 했는데, 어?
에.
그것까지 마저 뽑아먹냐고.
이제 저기 저 노랗게 물들 거예요 이게. 근데 그냥 노랗게 물들든 어쨌든 나는 서리 내릴 때까지 놔둬봅니다. 어? 뭘 몇 개요? 여섯 개인가 일곱 개인가.
참,
땅 이렇게 비어있는데 여기 땅콩이 여기 달렸네. 여기는 얘는 얘는 먹어야 되겠네.
욕, 욕심도 많아요. 일곱 개씩이나 다시 심는다고 그러고.
몇 개인지 몰라요 지금. 이제 심고 세, 세, 세 볼 거예요. 안 들면 많은 거고 뭐 어쩌겠어, 뭐 그러려니 해야지. 근데 갑자기 심심하잖아요. 어제 땅콩 혼자 제가 금요, 목요일 날 왔나요? 그래서 혼자 땅콩 다 까가지고 이렇게 다 따, 따고 다 했답니다. 아, 재밌겠네요. 마탱이 같네요 진짜. 내가 생각해도.
마탱이가 간 거 맞아요.
아, 어때요? 땅 비어있는데 뭐 할 거예요 이 땅. 재미 얼마나 재밌어요. 이제 내일 모레 이제 노래질 건데 비 오니까 갑자기 생각나.
난 이렇게,
아마 땅콩이 욕할 거예요.
예, 예, 엄청 땅콩 많이 땄죠.
그만 좀 뽑아 먹으라고. 얼마큼 심어서 얼마큼 수확했습니까?
예, 우리 오십 개, 육십 개씩인가? 여기 한 줄, 여기 한 줄 해주고 육십 개짜리인가? 만 원씩 해가지고 이만 원 이렇게 심고, 어?
예,
저쪽에 한 줄 끝에 씨를 심고 했잖아요.
예, 예.
그러는데 아마 오, 오, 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, 삼십 킬로그램인가? 몇 킬로그램 나옴. 엄청 수확 많이 했어요. 깜놀했어요, 깜놀.
삼십 킬로그램를 수확했다고요?
에, 아직, 아직 저울을 제대로 못 재봤네요. 근데 이게 이건 저리가 이제 이게 진짜 이게 든다 그러면은 진짜 땅콩이죠. 너무 재밌겠네요.
오늘도 미호는 마탱이 가갖고 이제 날구지 하고 있습니다.
역시 다 맞네. 네. 힘을 받아야 될 때. 하나, 둘,
지금 비 오는 날 날구지 하는 미호, 마탱이 간 미호 보고 계십니다.
넷, 넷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땅콩을 넣어줘야 돼. 네. 여, 여섯 개네요. 다섯 개. 여섯 개네요.
그래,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이거.
그래요. 이거 미호도 다시 한번. 아우, 여기다가 뭔가 짝이 안 맞아. 지금 여섯 개라고 그랬죠?
예.
그러면은
그 중에 또 뽑아놓은 걸 찾고 있어요. 아이.
저쪽에 거 가지러 가기 그러니까. 그래도 조금 뭔가 들어있는 걸로. 여기, 여기 못난이도 한번 해볼까요? 이거는 아니네. 못난이도 여기다가 두 개 자리가 있으니까. 얼마나 신기해요. <laughs> 옛날에 우리 저기 옥수수도 옆에 거 쌍난 거 심었더니 옥수수 따먹었잖아요. 갑자기. 그래서 땅콩도 재미로 이렇게 움푹 파가지고 다시 묻어줘. 이렇게.
결과는 가을, 저기 봐, 설이 올 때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
이제 에, 서류 이제 그 안에 이제 뽑아볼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혹시 어떻게 알아요? 얘는 좀 말랐네요. 집안에 저기 있었던 거는 싱싱한 거죠.
자, 몇 개라고 했죠, 이제? 아이, 떨어졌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네요. 호수로 물 줘야 되겠어요.
자, 물, 뭔 물.
여덟 개 심었어요. 비 와도 물은 줘야 돼요. 저기, 여기 와보세요, 여보.
자,
여기 땅콩 따는 거. 땅콩 엄청 많아요. 어제 고구마 캔 거라. 저기도 우리 땅콩 자랑 좀 한번 해봅시다. 돌이 어디 갔죠? 물 줘야 되는데.
요렇게 고, 고구마하고 그 다음에 땅콩.
저쪽 바구니에도 있잖아요. 저쪽에 바구니에도 자랑해야지. 내, 내가 어제 엄청 일을 많이 한 거에 대해서 배추 좀 봐라. 아, 우리 작물들 좀 찍어줘, 찍어, 따로 찍어야 되겠네요. 저기
여기도 이만큼 수확했습니다.
땅, 땅콩 좀, 땅콩 좀 버려요.
땅콩은 좀 많이 나왔네요.
물 좀 줘놔야죠, 혹시.
예, 물 주러 간답니다.
엉덩이, 엉덩이.
자, 엉덩이 큰 엉덩이밖에 안 보이네요.
엉덩이.
자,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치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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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빠이. 물, 물 주는 것도 안.
잘 가.
빠이빠이, 빠이빠이.